안녕하세요. 원삼박사입니다. 오늘 설명드리는 계획관리 362평 토지 모습 먼저 화면 가운데 표시를 해놨습니다. 제가 붉은색 토지 모양 표시해놓은 거 보이시죠? 평당 가격은 80만원으로 총 금액이 2억 8,960만원입니다. 3억원대 미만 물건 중에서 굉장히 추천드릴 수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도로에 다 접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본 토지의 대략적인 위치는 대덕면 문흥리에 있습니다. 대덕면은 안성시에서 대표적으로 산업과 물류단지가 밀집해 있는 곳인데요. 벌써 영상에서 전후 좌우 크고 작은 공장과 신축 건물 공사 현장 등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산업 물류단지가 밀집한 곳이라는 얘기는 첫째로 도로 및 각종 인프라 활용이 매우 편리하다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둘째, 지가의 형성이 아직은 고평가된 곳이 아니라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각종 공장이나 물류 관련 건물이 들어설 수 있는 용도의 토지여야 하고, 오늘 이제 계획관리 토지가 되겠죠. 평당 가격대가 또 이미 고평가가 되어버린 곳은 사업체들이 이제 와서 무리해서 들어가려고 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때문에 오늘 설명드리는 대덕면 문흥리 계획관리 362평 토지는 입지와 가격 두 가지 측면에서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위성지도 보면서 자세한 입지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가운데 반짝이고 있는 별 표시 되어 있는 곳이 오늘 설명 중인 토지의 대략적인 위치가 되겠고요. 제가 본 물건지와 가까운 주요 도로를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이렇게 색깔별로 구분을 해놨습니다. 좌우로는 평택에서 동해까지 이 빨간색 45번 도로를 포함하고 있는 겁니다. 좌우로는 평택 쪽에서 오른쪽으로는 동해까지 우리나라 주요 산업도로 38번 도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위아래로는 위로는 용인, 아래로는 천안으로도 직통이 되는 82번 도로가 가까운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반경으로는 다 한 5km 정도 되는 가까운 위치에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입지에 있기 때문에 대덕면 일대는 광범위하게 여기저기 다 공장과 물류센터가 포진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일단 용도가 오늘 토지는 계획관리가 되기 때문에 362평의 평당 가격이 80만원으로 총 금액 2억 8,960만원은 최근 시세에 있어서도 정말 괜찮은 투자 물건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멀리서 드론으로 이렇게 조망을 하면서 촬영한 토지 접근 영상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거의 주변은 산업단지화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대규모 공사 현장과 가깝게 위치한 걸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검증된 위치, 계획관리라는 좋은 용도지역, 또 평당 80만원의 가격, 거기다 총 금액이 3억 미만이라는 것 등등이 오늘 장점이 굉장히 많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모양이 조금 길쭉하지만 진입로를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길게 위아래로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40% 건폐율 건물 외에도 차량 진출입, 그리고 주차, 토지 활용 등이 매우 다 편해 보입니다. 오늘 설명드린 토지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구독자분들께서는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